넷째, 수능 최저학력. 간호학과에 지원할 학생들 집중! 간호학과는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이 있어. 국어, 영어, 수학, 탐구 4개의 영역 중 2개의 영역의 합이 10등급 이내여야 한다는 거 잊으면 안 돼.
다섯 번째로 군사학 전형. 군사학과는 모두 군사학 전형으로만 지원 가능해. 동양대학교 군사학 전형은 면접고사와 같이 체력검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된다는 게 특징이야.
체력 검정을 비대면으로 진행한다고?
맞아. 국민체력100 홈페이지에서 내용을 확인한 후 체력인증센터에서 자신이 원하는 날에 측정해서 하면 돼.
여러 번 측정해서 제일 좋은 기록을 내면 된다는 거지?
그래, 개인 일정에 맞춰서 취득한 인증서를 유효기간 내에만 내면 여러 번 측정하는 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.
이렇게 여러 가지 전형을 보았는데 어때? 너가 가려는 과는 어느 학과야?
원서 접수 기간은 17일 8시까지니까 다들 잊지 말고 꼭 원서 접수하라고.
창구 우편도 8시까지 도착해야 되니까 잊지 말길 바래.
그럼 이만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하고 다음에 또 만나.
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안녕!
안녕!